영가 천도문. 영가이시여, 저희들이 지극정성 염불하고 독송하니 사바인연 마치시고 저성가실 영가시여, 염불공덕 인연으로 삼독심을 여의옵고 무명업장 소멸하고 생사고해 벗어나서 염불하는 공덕으로 반야지혜 드러내서 영가 위한 묘한 법문 모두 통달하옵시고 해탈 열반 성취하사 아미타불 계옵시는 극락정토 왕생하고 모두 성불하옵소서. 인연 따라 모인 것은 인연 따라 흩어지니 오는 것도 인연이요 돌아감도 인연인걸. 나서부터 맺은 인연, 인연 다해 떠나가니 그 무엇에 애착하고 그 무엇을 슬퍼하랴. 모든 것은 무상하여 생한 자는 필멸이라. 태어났다 죽는 것은 모든 생명 이치여라. 살아생전 집착하던 사대육신 무엇인고. 한순간에 숨 거두니 주인 떠난 목석일세. 일가 친척 많이 있고 부귀영화 누렸어도 저승길엔 누구 하나 함께 가지 아니하네. 임금으로 태어나서 온 천하를 호령해도 결국에는 죽는 것을 영가님은 모르는가. 사대육신 이와 같이 허망하고 헛되어서 결국에는 사라지니 그 무엇을 애착하리. 이 육신에 집착 말고 참된 도를 깨달으면 온갖 고통 벗어나서 부처님을 친견하리. 몸뚱이를 가진 자는 그림자가 따르듯이 한 세상을 살다 보면 죄가 없다 말 못하리. 살아생전 모든 죄업 탐진치로 말미암아 신구이로 지었으니 모두 참회하옵소서. 사바일생 다 마치는 임종시에 영가님이 지은 죄업 남김없이 부처님께 참회하고 한순간에도 쉬지 않고 부처님을 생각하면 가고 오는 곳곳마다 그대로가 극락이리. 가시는 길 천리 만리 극락정토 어디인가. 번뇌 망상 없어진 곳 그 자리가 극락이니 삼독심을 버리고서 부처님께 귀의하면 무명업장 벗어나서 극락세계 왕생하리. 죄의 실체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생기나니 마음씀이 없어질 때 죄업 또한 사라지네. 죄란 생각 없어지고 마음 또한 텅 비어서 무념처에 도달하면 참회했다 말하리라.
한 마음이 청정하면 온 세계가 청정하니 모든 업장 참회하고 모든 번뇌 소멸하고 모든 집착 벗어나서 청정으로 돌아가면 영가님이 가시는 길 광명으로 가득하리. 미웠던 일 용서하고 탐욕심을 버려야만 청정하신 마음으로 불국정토 가시리라. 삿된 마음 멀리하고 미혹함을 벗어나서 반야지혜 이루시면 왕생 극락하오리다. 태어났다 죽는 것은 중생계의 흐름이라. 이곳에서 가시면은 저 세상에 태어나니 오는 듯이 가시옵고 가는 듯이 오신다면 이 육신의 마지막을 걱정할 것 없다 하리. 본 마음은 고요하여 옛과 지금 없다 하니 태어남은 무엇이고 돌아감은 무엇인가. 나고 죽는 생사윤회 허공 속의 아지랑이 원수거나 친한이나 죄옥 복도 꿈이로다. 부처님이 관 밖으로 양쪽 발을 내미셨고 달마대사 총령으로 짚신 한 짝 메고 갔네. 이와 같은 높은 도리 영가님이 깨달으면 이미 생사 넘었거늘 그 무엇을 슬퍼하랴. 뜬 구름이 모였다가 흩어짐이 인연이듯 중생들의 생과 사도 인연 따라 나타나니 좋은 인연 간직하고 나쁜 인연 버리시면 이 다음에 태어날 때 좋은 세상 만나리라. 돌고 도는 생사윤회 업식대로 따라가니 오고감을 슬퍼 말고 환희로서 발심하여 무명업장 밝히시고 무거운 짐 모두 벗고 사막도를 뛰어넘어 극락세계에 가오리다. 이 세상에 처음 올 때 영가님은 누구셨고 사바일생 마치시고 가시는 이 누구신가. 이 세상에 오실 때는 어디에서 오셨으며 가시는 곳 어디인 줄 영가님은 아시는가. 물이 얼어 얼음 되고 얼음 녹아 물이 되듯 이 세상의 삶과 죽음 물과 얼음 같사오니 육친으로 맺은 정을 가볍게 거두시고 청정해진 업식으로 극락왕생하옵소서. 겹겹 쌓인 푸른 산은 부처님의 도량이요 맑은 하늘 흰 구름은 부처님의 발자취며 무생명의 노랫소리 부처님의 설법이고 대자연의 장엄함은 부처님의 마음이네. 불심으로 바라보면 온 세상이 불국토요 범부들의 마음에는 불국토가 사바로다. 애착하던 사바일생 하룻밤의 꿈 같으니 나다 너다 모든 분별 본래부터 공이어라.
맺고 얽힌 모든 감정 가시는 길 짐 되오니 염불하는 인연으로 남김없이 놓으소서. 빈손으로 오셨다가 빈손으로 가시거늘 그 무엇에 얽매여서 극락왕생 못하시나 저희들이 일심으로 독송하는 진언 따라 맺은 원결 모두 풀고 지옥세계 무너지며 지극하온 정성으로 삼계 고해 벗어나서 아미타불 극락세계 상품상생하옵소서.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